안녕하세요. 그린월드 사연숙입니다. <laughs> 박수 박수. <laughs> 사업 설명 아닌 사업 설명을 하겠습니다. <laughs>
그만 웃어, 그만 웃어, 이씨.
암웨이. 우리가 나 암웨이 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대충 반응이 어때요? 어우, 암웨이 대단한 거 하시나요? 뭐 이런 반응인가요?
별로 신경 안 써요.
별로 그런 사람 별로 없죠. 가끔 가다가 말로는 그렇게 하는 분들이 계시긴 하더라고요. 어우, 암웨이 좋은 사업 하시네요. 뭐 대단한 거 하시네요.
그 사람은 연관이 있었던 사람.
근데 나는 암웨이는 못하겠더라. 뭐 이렇게 얘기하죠. 저도 암웨이는 못하겠다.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암웨이가 정말 1000만 PV를 한다. 인간이 할 짓이 아니죠. 1000만 PV를 어떻게 해? 1000만 PV면 거의 2천만 원을 사야 되잖아요. 2천만 원 판매를 어떻게 해? 내가 살 수도 없고 돈이 없어 나는. 그리고 아는 사람이 없어. 그죠? 그래가지고 나는 못하겠다 생각을 하는데 특히나 전화하고 문자하고 뭐 연락을 자꾸 하라는데 난 또 지극히 소문자 I형이야. I야. 그러니까 남한테 전화하는 것도 공포, 만나는 것도 스트레스, 모든 것이 다 스트레스예요. 사람 만나는 것 자체가. 그러니까 그런 내가 암웨이를 어떻게 하겠어요. 그죠? 모르는 사람, 암웨이를 하기 위해서 사람을 만난다 그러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. 일단 내 지인, 뭐 내 가족이라든가 친구라든가 뭐 여러 가지 지인이 있죠. 내가 아는 사람. 많진 않겠죠. 근데 뭐 이렇게 저렇게 얽히고 설키고 하면은 뭐 한 50명에서 100명은 되겠죠. 근데 내 지인이 내가 암웨이 한다 했을 때 다 내 말을 들어주나요?
제일 적을 텐데.
제일 안 들어 말을. 그리고 암웨이에 대해서 모르면서 그런 거 하지 마. 제일 반대 먼저 해요. 근데 내가 이 사람들을 일단 뭐 그 중에서 만약에 100명이 있다. 그럼 이 중에서 내가 한 뭐 10명 정도는 내가 그래도 암웨이를 전달했다. 써보라 그러고 전달했다. 그럴 수 있어요. 그죠? 그리고 두 번째, 모르는 사람 컨택하는 거 있잖아요. 가가지고 전단지 뿌려. 전단지. 전단지 선물 뭐 이런 거 막 뿌려. 전단지를 열심히 뿌렸어요. 커피도 주고 음료수도 주고 열심히 줘요. 그랬더니 한 아저씨가 아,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갖고 오지 마세요 이래요. 그럼 또 상처받아. 그래서 또 그 집만 빼고 갈라는데 잊어버려. 그 집이 어느 집이었는지. 그래가지고 에라이 모르겠다 이러고 다 포기해. 근데 이런 식으로 컨택도 할 수 있어요. 모르는 사람들 컨택도 할 수 있고, 세 번째가 SNS예요. SNS. 내가 직접 누구한테 전화를 하고 문자를 하고 만나려면 스트레스인데 그냥 내 일상을 공유하는 거죠. 블로그도 있을 수 있고 SNS 뭐 그 인스타도 별땡 그것도 있을 수 있고 뭐 뭐였죠? 페이스 그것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블로그를 했어요. 왜냐? 다른 것들은 매일매일 올려야 되더라고. 매일 올리려니까 귀찮은 거야. 거기 또 보는 것도 익숙치 않아가지고 되게 어렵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저는 블로그를 선택을 했어요. 블로그는 일단 한번 써두면 계속 쌓이면서 남들이 그거 조회했을 때 계속 떠요. 내가 언제 쓴지도 모르는 기억도 안 나는 것들이 막 떠요. 그래서 그 댓글에 막 이렇게 주문 전화도 오고 연락도 오고 떠요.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방법이 많겠죠. 많은데 여기다가 이제 소개를 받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아는 사람이 100명, 100명이면 전 많다고 생각해. 내가 아는 진짜 친한 지인들이 한 20, 30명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 20, 30명 중에서 한 10%는 쓴다고 봐요. 내 지인에. 그럼 그 30명 중에 10%면 한 3명이 쓴다는 거잖아. 근데 그 3명한테서 써보고 소개가 나오는 거죠. 그럼 내가 아는 사람은 30명밖에 없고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쓰는 사람 3명밖에 없는데 그 3명이 또 다른 사람한테 전달이 되는 거죠. 소개를 시켜주는 거죠. 그런 식으로 해서 소개가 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은데 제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람들한테 이렇게 권하는데 저는 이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일단 블로그를 굉장히 제가 지금 이게 이상하게 됐네. 블로그가 저는 요즘 굉장히 효과를 보는 거거든요. 블로그가. 블로그 어렵죠. 쓰려면 어려운데 약간의 전화 오게 하는 방법들이 있잖아요. 그리고 그 제품에 대해서 1순위 첫 번째 면에 뜨게 하는 방법들이 있잖아요. 글을 물론 잘 쓰면 좋아요. 잘 쓰면 좋고 뭐 글씨 사진 이쁘게 잘하면 좋아요. 근데 저는 암웨이를 위한 블로그라 그러면 1순위가 시간이에요. 제품이 나왔을 때, 신제품 나왔을 때 내가 얼마나 빨리 그 제품에 대해서 홍보하고 올리느냐. 그러면 똑같은 제품이 그게 나왔을 때 제 글이 위에 올라가 있어요. 이게 만약에 신제품이 이게 나온대 다음 주에. 근데 그 일주일 전에 프로모션 하잖아요. 그럼 프로모션 할 때 뭐 이 책에 있는 거 캡처를 하든 어쩌든 빨리 일단 올리는 거야. 그리고 만약에 탈모 샴푸 프로모션이 있다. 근데 내가 그 제품들이 가지고 있다. 그걸로 먼저 프로모션이 있기 전에 먼저 찍어가지고 올리는 거예요. 그거를 광고를. 그거를 캡처해가지고 그냥 올리는 거보다 본 제품을 갖다가 올리는 게 제일 나아요. 본 제품으로 사진을 찍어가지고 미리 올리는 거야. 그러면은 새로 나왔을 때 어? 그게 뭔데? 이러고 조회를 했을 때 내 글이 거기 먼저 올라가 있기 때문에 내 글이 일면에 뜰 확률이 제일 높아요. 그래서 아무리 잘 찍고 뭐 글씨 잘 쓰고 다 필요 없어. 일단 제품으로 해가지고 내가 먼저 제일 먼저 올리는 거야. 그리고 자기 얼굴이 나와야 돼. 내가 여러 사람한테 이렇게 올라온 거 다 클릭해서 봤어. 근데 내가 어떤 사람한테 연락하고 싶은지 그 감정이 들어야 되잖아요. 근데 내가 이 사람 걸 다 글을 봤는데 글씨 진짜 잘 쓰고 내용 좋은데 얼굴이 안 나와. 그럼 내가 이 사람을 믿을 수가 없잖아. 그쵸? 근데 내가 내 얼굴을 찍어서 올렸어. 못생기든 잘생기든 상관없이 내 얼굴을 찍어서 올렸어. 그러면 그 사람이 내 얼굴을 보는 순간 왠지 친근해질 거 아니에요. 내가 이 사람 얼굴을 알고 있으니까 괜히 아는 사람 같고 친근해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내 얼굴을 무조건 올려야 돼. 난 못생겼으니까 난 얼굴 올리면 마이너스일 거야. 상관없어요. 뽀샵도 많잖아 요즘. 그러니까 이쁘게 찍어가지고 올리는 거야 무조건. 그리고 내가 전화번호를 공개하는 거야. 전화번호를 공개해야 나한테 연락 올 거 아니에요. 어떻게 알고 연락할 거야. 글로 문자로 비밀 뭐 이렇게 연락할 수도 있지만 내 전화번호를 공개해서 와야 돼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어머 남자가 전화하면 어떡해요. 물론 쓸데없는 이상한 남자도 연락 와요. 근데 우리 성인이잖아. 그런 것쯤은 내가 캐치할 수 있잖아. 내가 잘라내고 할 수 있잖아. 정말 이상한 미친놈이면 신고하면 되잖아. 그죠? 내가 내 전화번호 공개하는 게 왜 국가적인 비밀이 돼야 돼? 나는 어차피 내가 영업하려면 내 전화번호 알려야 되고 나한테 연락이 많이 와야 되는데 이런 거를 왜 전화번호를 공개를 안 하고 비밀로 해야 되냐고. 그쵸? 그러니까 내가 내 얼굴 공개하고 내 전화번호 공개를 해. 그래서 나 이쁘다고 사귀자 그러는 놈도 전화 오면 아유 예 감사합니다 이러고 그냥 넘기면 되잖아. 왜 그거를 꼭 어머 미친놈이 전화 왔어 이상해 어떻게 이거 다 내려야 돼. 왜 그러냐고요. 그놈은 그놈일 뿐인데 다른 전화가 더 많이 오는데. 그죠? 그래서 내가 전화번호를 무조건 공개를 해야 돼요. 그러면 내가 그렇게 해서 정기적으로 이거를 올려야 돼. 정기적으로. 내가 하나 올렸어. 그래 놓고 한 달 뒤에 또 하나 올려. 그래 놓고 3주 뒤에 하나 올려. 의미가 없잖아요. 내가 정말 정해놓고 하루에 하나씩 올린다든지 뭐 일주일에 3개씩 올린다든지 정해놓고 자꾸 내 글이 올라와야 돼. 그래야 사람들이 이웃 신청하고 했을 때 내 글이 자꾸 뜨고 얘는 뭐 자주 올리네? 뭐야? 뭘 이렇게 했어? 이러면서 자꾸 볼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성을 추구해야 될 것 같아. 난 암웨이 하니까 암웨이 것만 올릴까 주구장창 암웨이.
미안해.
근데 만약에 나의 글에 어떤 글에 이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올지 모르잖아요. 여러 사람을 다 연락이 오게 하려면 다양성을 추구해야 될 것 같아. 일부러 그래서 여행 가서 이쁜데 식당 가서 밥도 먹은 게 식당에 맛집 관련해가지고 찍는 사람도 있을 거고 여행 관련해서 찍는 사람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들 있잖아요. 다양하게 올리는 거야. 그래서 그거에서 들어와서 보고 내 글에 다른 거에도 보게끔. 그래서 다양성을 좀 추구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자꾸 정기적으로 관리를 하면서 나에게 혹시라도 주문 전화가 온다. 그 사람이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도록 그 사람을 계속 계속 연결될 수 있도록 해야죠. 그 사람한테 뭐 주세요 했는데 딸랑 그것만 보낸다. 그럼 그거 일회성으로 그냥 끝내고 말겠다는 소리죠. 정말 내가 손해보면서까지 드릴 순 없지만 그 사람이 주문했을 때 아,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내가 이거 성함 표시로 하나 보내드릴게요 이러면서 커피를 하나 같이 보낸다든지 다른 거를 하나 더 같이 껴서 보낸다든지 아니면 따로 개인 택배를 해가지고 보낸다든지 이런저런 내가 드릴 수 있는 것들을 많이 확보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너무 많아 주변에 암웨이 하는 사람들이 뭐 내 누나도 한다 그러고 조카도 한다 그러고 뭐 너무 많아. 그런데도 그런 사람을 놔두고 자기가 아는 사람 놔두고 나한테 주문 전화를 한다는 거는 분명히 가까이 사는 사람이 암웨이를 하는데도 불편한 게 있었다는 소리잖아요. 내가 내 주변 지인한테 불편하게 뭘 한 게 없는지 잘 생각해보고 그 사람들이 왜 자기 가까운 데 있는 사람들을 놔두고 나한테 연락을 해서 주문을 할까. 그래, 그런 걸 잘 생각해봐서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더 오래 내 고객으로 만들 수 있고 더 이끌어갈 수 있을까. 그래서 계속 그런 거를 내가 뭘 그 사람한테 도움을 주고 뭘 물질적으로도 도움을 줄 수 있을까를 생각을 자꾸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양말 공예에 갖고 와가지고 자꾸 손가락 아픈데도 하는 이유가 정말 어떻게 보면 뭐 휴지 케이스, 그 휴지 하나 별거 아니잖아요. 근데 암웨이 휴지를 주면서 야 이거 암웨이 휴지야 써 이러고 주는 것보다 이쁜 케이스에 담아서 아 그거 암웨이 휴지인데 같이 한번 써보시라고 드렸어요. 그 사람한테 받는 감동은 틀릴 거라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돈을 많이 들여서 주라는 게 아니고 돈을 적게 들여도 내가 어떻게 하면 그 사람한테 깊은 인상을 남기고 그 사람한테 계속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아, 저 사람한테 연락하면 뭔가가 행복하고 기쁘고 자꾸 좋은 일이 생기네 이런 기분을 줄 수 있을까. 그런 걸 자꾸 연구를 해서 하나라도 내가 정말 아끼지 않고 계산하지 않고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서 계속 나한테 연락이 오고 얼마나 소중한 인연이에요. 연락이 이렇게 됐다는 게. 그 인연을 그냥 한낱 그냥 일회용으로 끝내지 않고 계속 자기가 내 소비자로서 데리고 가다가 나중에 그 사람이 사업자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소개가 또 거기서 나올 수도 있는 거고. 그래서 그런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게 1단은 블로그를 써야 된다. 2단은 연락 왔을 때 그 사람한테 최선을 다해서 관리를 해야 된다. 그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